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 말씀부터 함께 봉독해 올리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아멘. 어, 모르시는 상태였죠. 이 장모님이 어떤 상태인지 모르시는 상태에서 다만 베드로를 방문하러 이제 들어가신 그 집에 들어가신 것이죠. 그런데 이제 아, 이제 아, 이 상황이구나 하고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 장모님의, 베드로의 장모님의 손을 만져주시니 그 이제 즉시로 이제 즉시 일어나신 것이죠. 이러한 사랑, 예수님께서는 그 사랑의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이러한 사랑으로 자신이 친히 이렇게 해서 그 사랑하심으로 그 장모님의 손을 만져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은혜를 받게 이렇게 하신 것이죠. 어, 보통 아주 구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이러한, 이러한 모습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분이시죠. 그 예수님을 사랑, 아, 저 베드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베드로의 장모님을 이렇게 해주실 적에 이 이렇게 해주실 적에 이러한 사랑의 모습, 이러한 사랑의 모습으로 이렇게 해주실 적에 그, 그 부인이, 그러니까 그 장모님이, 음, 예수님께, 음, 그 어떠한 역할을 하신 것입니까? 음, 그 어떠한 역할? 바로 하인의 역할, 하인의 역할을 하게 된 것이죠. 장모님이라는 직, 직위가 직책이 있는 것이죠. 그러한 어떠한, 어떠한 입장이 있는 것이죠. 장모님이라는 입장이면은 예수님께도 어머님의 입장인 것이죠.
어머님의 입장에서 그 어머님의 입장에서는 그 자녀에게 어머님이 수종 둔다는 이런 표현은 없는 것이죠. 어머님의 입장에서 하인의 입장이 갑자기 된 것입니다. 그 예수님에게 하인처럼 그 입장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하인처럼 입장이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만약의 경우에, 만약의 경우에 이러한 케이스, 이러한 경우라면은요, 이런 것은 어떤 보통의 일상성에서 이렇게 되었을 때요, 보통의 일상성에서 어, 좀 다른 새로운 이, 이 상황이 돼서 이렇게 되었을 때, 이러한 은혜를 받게 되었을 때, 그 입장이 이제 하인의 입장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경우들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경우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하인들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 그 소명을 받고 이 부르심을 받고 이제 막 복음 전한다고 뛰어나갈 때도 선교사로 뛰어나가죠. 그리고 이제 복음 전하는 교사, 선교사 막 이렇게 되죠. 또한 이제 교회를 통하여서도 부르심을 받기도 하죠. 이제 집사, 장로, 이러한 권사, 이러한 부르심을 받죠. 이러한 경우에도 그것을 반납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것이 다 뭐냐면은 이러한 자기의 원래적인 입장에서 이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의 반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더 undergrade라고나 할까, 어떻게 그렇게 좀 입장이 더 격하되어서 자기가 스스로 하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스스로 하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켜서 된 것이 아니고요. 스스로 하인이 되는 것입니다. 장모님의 입장에서 하인의 입장이 스스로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은혜를 받은 이후에, 뜻하지 않은 이러한 은혜를 받은 이후에 그것은 어떠한 자기 자신이 생각할 때는 자신이 어떤 느낌이었겠습니까? 거의 아우 막 죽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겠죠. 막, 막 얼마나 열이 나고 막 그렇게 해서 심리적으로 한번 죽었다가 살아난 상황이죠. 그 상황에서 하인을 못하겠습니까? 하인을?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다음에요. 그냥 우리는 바로 하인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종이 되었다고, 종이라고 말하죠. 자신이 기도할 때, 목사님들도 기도할 때 종이라고, 자신 스스로를 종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종이라고 말한 다음에 종의 행동을 하는 것이죠. 자기가 비굴해도 자기가 또 빌빌거리면서 비굴한 모습으로 전도하고 길에서 서서 전도하기도 하고 이렇게 또 낮, 낮은 신분의 사람들도 잘 자기가 잘 그 서번트 이렇게 잘 배려하면서 베풀어주면서 막 이런 역할을 하면서 스스로 자신 스스로 하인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서 뜻하지 않은 은혜를 받아, 받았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아버지 하나님께 하인들이 된 것입니다.